남자고 여자고 가리지 않습니다. 이 사람들은 왜 이 거리를 정처 없이 헤맬까요? 실시간 유튜브 방송입니다. 얼굴에 물감칠하고 유모차 옆에서 춤인지 아닌지 몸을 흔듭니다.
여기 너무 많아요. 계속 하더라고요.
옆에서 누가 쳐다봐 뭘 봐 이런 거 그냥 허다하죠. 진짜 허다해요.
이 거리가 이렇게 된 지 3년째입니다.
저분들 저 또 찍으시는 거죠? 아, 진짜 무섭다니까요.
담배 피고 춤을 추고 시끄럽단 신고에 경찰이 출동했지만 신경 안 씁니다.
이제 끝났다 마무리한다고 그래가지고.
경찰이 떠나자 방송을 이어갑니다. 3시간 만에 860여만 원을 벌었습니다. 밤이 돼도 이런 풍경 이어집니다. 지금 시간 저녁 7시 반쯤 됐습니다. BJ들이 한창 방송을 막 켤 시간인데 제가 거리 풍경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.
개인 방송이나 촬영으로 다른 분들께 불편을 주지 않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.
안내 방송은 모두 무시합니다. 왜 이러고 있느냐고 물어봤습니다.
댄스는 이제 그 후원이 나오면 시청자분들이 이제 10,000원짜리도 있고요. 뭐 20,000원짜리도 있고 방금 거는 예, 10,000원짜리.
시청자들이 시킨 걸 할 뿐이란 겁니다. 돈이 걸린 이 미션을 하느라 광장은 소란합니다.
이제 너 가능해 50만 원에? 나 직장인이야.